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개땡입니다.
이런 전시장입니다.
어, 어, 중간에 두 번이나 연결이 끊겼습니다. 일단은 이게 초코한테 편지 읽었거든요. 아, 아무튼 읽었긴 한데
전 엄마의 선물을 안 봤어요. 보나마나 이상한 옷이기 때문입니다.
맞아요. 엄마 선물은 어,
엄마가 동물인가 봐요. 엄마가 동물.
버리기 누르고요. 일단 닫기를 누르겠습니다.
어, 이번에는 비눗방울 들고 계시는데?
네?
윤미님이 비눗방울 들고 계셔. 헐, 헐. 나 이거 봤는데? 나 이거 봤는데? 나 이거 봤는데?
나쁜 녀석. 일단 저는 B를 누르지 않겠습니다.
아싸. 아싸, 나 받았다. 나 비눗방울 들었어. 한번 제가 불어볼까요, 비눗방울 여러분?
전 천장이
짱 예쁘죠? 천장으로 가셨어요?
잠시만요.
천장님 마음씨가 착하시네요.
어, 나, 아, 책상에서 찍어.
저 뭐야?
오씨, 깜짝이야.
아, 저희 강아지가 잠깐만 멈출게요.
비키세요.
응. 저도 갈 거예요.
자, 어떠십니까, 여러분? 여기가 그 말로만 듣던.